냥냥냥.
야, 윤지야, 그, 에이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왜요?
그러면 밑에 층에 계시는 분들이 쿵쿵댄 소리를 듣잖아.
그래가지고 몰라요.
당연하죠.
나는 그거 몰라서 모르는데.
그럼 진짜 올라와 봐야 알겠어?
네.
올라오시라고 할까?
아니요.
그래, 올라오라 전화할게 지금. 저 인터폰 인터폰으로 전화할 수 있어.
아니야, 아니야!
전화를 할 수 있어.
아니야, 전화하지 마! 전화하지 마!
해보라.
콩대지 뭐 할까?
해보라.
먹어, 얼른.
해야겠다.
아니야, 전화하지 마.
어디지? 어, 여기 인터폰 여기 있네.
아, 전화하지 마! 전화!
얼른 그러니까 밥 먹어. 얼른 빨리 밥 먹어.
안 하면 전화합니다.
스스로 밥을 먹다니.
잘 먹으면 전화 안 해요.
스스로 밥을 먹는 다섯 살이에요?
네. 아, 우리 아참 듣고.
밥을 한 시간째 먹고 있죠.
넘게.
어떻게 한 시간 넘게 밥을 먹고 있을 수가 있어요?
난 그러지.
그, 그것도 절반도 안 먹었더만. 어? 윤재 내일 베베 가요?
네. 그래서 물놀이.
선생님 전화 내일 물놀이 안 하고 나중에 하는데 전화 왔어. 선생님 아 문자 왔어.
방학 끝나고요. 방학 끝나고요.
윤재 스- 스스로 밥 잘 먹고 잘 있냐고 전화 왔어.
스스로 밥 안 먹는다고 그러지. 그럼 내일 가지 마.
아니야!
코브라한테도 얘기해야겠어.
아니야. 코코나 안 말해. 애직 아기라서 말 안 한다고.
말하는데 뭘.
응애라고 말해, 응애.
응애.
콩콩 말해.
얼른 먹어.
아빠가 밑에 할머니 올라온다고 나 놀렸으니까 오 할 거야.
놀린 거 아닌데 진짜 오, 오시는데. 해야 되겠다.
아니야.
아이, 그러니까 빨리 밥 먹어.
알겠어.
<laughs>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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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싫어, 싫어, 싫어.
한입에 어리냐.
싫어, 싫어, 싫어. 영상 그만해.
왜?
냥냥냥냥냥냥.
또 눈 그렇게 한다.
아니,
킹코브라요. 윤재 한번. 왜?
아니야, 얘, 아니야.
응이 아니야. 걔 다 컸어.
아니야, 얘 아기야.
아닌데.
버스보다 작아.
야, 또 입에서 흘렸어.
어디?
방금.
아, 흘렸는데 못 가지.
흘린 거 먹는다고?
내 그 밥을 하나 바닥에 흘렸어요. 바닥.
야! 그건 뭐써?
<laughs>
<laughs> 일부러 그런 거지 너.
아니요, 실수인데. 음. 우와, 여기 왜 이게 있냐? 손가락이 보득보득 돼 있어서.
킹코브라 너는 배 안 고파? 나도 배 고프지. 윤재가 빨리 먹고 난 다음에 나도 먹을 거야. 윤재가 너무 늦게 먹는다. 느림보야. 밥을 한 시간씩이나 먹는 애가 어딨니? 야, 윤재야, 너는 킹코브라한테도 지금 혼나냐?
킹코브라 아기라서 응애, 응애.
응이 아니야.
응애, 응애.
빨리,
야, 박스보다 더 작아.
빨리 먹어.
근데 아, 악어한테 잡아 먹혀.
킹코브라가?
응, 좀 악어보다 더 작으니까 뱀도 잡아먹혀.
아니요, 너는 잘 피해가.
근데 했어?
킹, 악어가 윤재 너를 먹어.
아니야. 아무거나 먹는단 말이야. 사람도 먹게 하고 뱀도 먹게 하고 곤충도 먹게 해.
아니요.
다 먹어.
악어는 윤재만 좋아해서 윤재를, 윤재 고기를 제일 좋아해. 맛있대.
윤재야?
아니야.
뭐다?
아니야.
시키 봐 또.
뭐 장난감이라서 말 안 해.
말한, 하거든. 빨리 밥 먹어. 그러니까.
빨리 먹어야
그러니까 빨리 먹고 상어해. 엄마가 해준다잖아. 우와.
왜 레고하고 킹코브라하고 노는 거야?
응.
레고 사람이야?
응, 네.
음,
지금 킹코브라가 집에 들어와가지고.
그렇군.
지금, 지금 모자를 벗겼어. 머리를 다 꿀꺽 먹었어. 아하.
아니, 어떻게 식사를 한 시간 동안 해요? 빨리 먹으세요.
한 시간 동안 안 하고 있는데.
오, 엥? 손으로도 먹었어?
네.
음, 진짜.